깨어라 노동자의 군대 굴레를 벗어던져라. 정의는 불화구의 불길처럼 힘차게.
다음은 이재용 불법 승계 문제에 대해서 연설하겠습니다. 지난 육 년간 이건희가 죽어도 죽지 못하며 불법 승계를 해왔습니다. 육십억을 상속받아 십육억을 세금으로 내고 지금 재산은 무려 칠조 원이라고 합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을 손연희 동지를 모시고 규탄 연설을 듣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저는 삼성 이씨 일가가 지금까지 삼성이라는 이 재벌을 지켜오기 위해서 어떠한 불법 탈법으로 경영권을 승계해왔는지에 대해서 몇 가지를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오월 육일 오후 대한민국 부패 온상인 삼성의 황제 이재용의 대국민 사과극을 한편 보게 되었다. 그는 왜 이 엄중한 시기에 국민을 향해 마음에도 없는 사과문을 발표했을까? 그것은 지난 팔십육 년 동안 노동자 민중으로부터 약탈한 자본으로 만들어진 삼성을 그의 아버지 이건희가 그랬던 것처럼 권력기관, 사법부, 언론의 힘을 빌려 삼성 총수가 되기 위해 벌인 온갖 탈법과 불법들이 드러나 법의 심판을 받게 되자 이를 은폐하고자 꼼수를 부리기 위해 대국민 사격을 벌인 것이다. 삼성의 대국민 사과는 어제 오늘의 이야기가 아니다. 이병철은 천구백오십 년대 자유당의 정치자금 재건과 삼십삼억 원 탈세, 천구백육십육 년 사카린 오십오 톤 밀수 사건으로 인하여 은퇴를 선언하고 이 년 후에 다시 복귀를 했으며, 이건희는 노태우 비자금 사건, 이천오 년 대선자금 사건, 일명 삼성 엑스파일 사건, 이천팔 년 삼성 비자금 사건 사조 오천억 원의 차명재산을 보유하고 천억 원이 넘는 세금을 포탈하고 불법 경영권 승계에 개입한 사실이 드러나서 회장직을 사퇴하고 이 년 후에 다시 또 복귀했다. 이재용의 경우에도 이천십오 년 메르스 사태 때 삼성병원의 메르스 감염 확산으로 사과하였고, 이번 오월 육일에는 경영권 불법 승계와 삼성애버랜드 삼성 서비스 노조 탄압 관련 사과를 했다. 하지만 삼성은 그동안 자신들이 행한 각종 범죄 행위가 드러날 때마다 사과는 했지만 그 약속은 한 번도 지키지 않았고 불법 편법적인 행위들을 계속 자행해왔다. 특히 재판을 앞둔 이재용의 대국민 사과가 허울뿐인 사과라는데 더 큰 문제가 있는 것이다. 이재용 재판의 근본 원인은 이천십오 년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합병과 관련하여 삼성물산 지분을 십 퍼센트 이상 보유한 국민연금관리공단의 합병을 찬성하도록 압력을 행사하고 이를 무마하기 위해 뇌물을 제공하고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합병 관련하여 공정위 합병 관련 신규 순환출자 금지제도 법집행 가이드라인에 따라 삼성SDI 보유 삼성물산 주식 천만 주를 처분해야 하는데 오백만 주만 처분하게 하고, 금산분리 정책에 따라 일반 지주회사는 금융회사를 소유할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중간금융지주회사법 추진을 위해 로비를 하고 경영권 승계를 위해 삼성바이오로직스 분식회계 작성 및 상장특혜에 대한 뇌물공여 및 제삼 사 뇌물공여 제의다. 너무 많죠? 예. 근데 실제로 이게 이제 이병철 또 이건희부터 쭉 이래 내려오는 가계의 특징입니다. 삼성 이씨 가문은 불법과 탈법이 없으면 이 자리를 지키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그 재판이 일어나게 된 근본 원인은 삼성은 근본적으로 족벌 세습 경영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 이병철, 이건희 때부터 편법과 불법을 통하여 경영 승계를 해왔기 때문입니다. 삼성의 이재용 경영 승계 작업은 천구백구십오 년 이건희에 의해 시작되었는데요. 이건희는 삼성이라는 거대한 자본을 최소한의 세금을 내고 이, 이재용에게 물려주기 위해 육십억 원을 정리합니다. 이재용은 이 돈을 종잣돈 삼아서 천구백구십육 년 삼성애버랜드 전환사채를 아주 헐값에 구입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이재용의 총수 승계를 위해 첫 번째로 벌인 에버랜드 전환사채 사건입니다. 두 번째로는 천구백구십구 년 삼성 에스디에스 신주인수권 부사채를 이재용 삼성전자 전무, 이부진, 이서현, 이윤영 삼성 임원 등에게 저가로 발행하여 막대한 이익을 남겨준 삼성 에스디에스 신주인수권부 사채 저가 발행 사건입니다. 세 번째는 이천십오 년 오월 삼성바이오로직스 회계장부 조작 사건입니다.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을 통하여 이재용의 경영승계를 원활히 하기 위해서 벌인 사건입니다.
네, 결국은 삼성의 불법 승계는 바로 이 세 가지 문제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것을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에버랜드 전환사채 사건입니다. 이재용이 천구백구십오 년 이건희로부터 받은 육십억 팔천만 원 중에서 십육억을 증여세로 내고 남은 돈을 가지고 삼성 에스원, 삼성엔지니어링 주식을 아주 싸게 삽니다. 주당 칠천칠백 원으로 사서 이 전환사채를 산 돈을 이것을 종잣돈 삼아서 다른 어, 주식들도 구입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당초 에버랜드 주식이 없던 이재용에게 저가의 전환사채를 이용해 사실상 증여상속세를 포탈한 것입니다. 이게 에버랜드 전환 사건의 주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삼성 에스디에스 신주 인수권 부사채 저가 발행 사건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이재용의 경영권 승계를 위해서 시장 가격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을 갖다가 예, 인수할 수 있도록 전환사채를 이재용에게 발행하는 거죠. 보통 시가로 오만 원 넘는 이런 주식을 갖다가 주당 칠천백오십 원에 예, 발행해 줍니다. 어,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이재용 남매가, 특히 이재용이가 예, 이제 대주주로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고 참여연대 등에서 고발을 하게 되죠. 그랬을 때 이천팔 년 칠월 일일 일심 재판부는 주당 가격은 구천칠백사십 원, 회사 손해액은 사십사억 원으로 봐야 된다 해서 배임 액수가 오십억 미만으로 칠 년의 공소시효가 지났기 때문에 처벌할 수 없다고 판결합니다. 그리고 같은 해 시월 항소심에서는 정상적인 주식 발행이었기 때문에 회사에 손해가 없었다며 아예 무죄 선고를 내립니다. 그런데 이천구 년 오월 대법원은 이런 원심 판결을 뒤집고 배임 혐의가 인정되니 손해액을 다시 산정하라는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을 합니다. 그래서 이천구 년 팔월 십사일 파기환송심에서 주당 가격이 일만 사천이백삼십 원으로 결정났고 이건희에게 배임 혐의로 유죄를 선고했다. 그래서 이건희는 징역 삼 년, 집행유예 오 년, 벌금 천백억 원을 선고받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게 이천구 년 십이월에 사면되죠. 누구에 의해서 사면되냐면은 이명박에 의해서 사면됩니다. 그 사면 이유가 평창올림픽을 열심히 잘 좀 준비하라고 했습니다. 예. 다음 마지막으로 세 번째, 삼성바이오로직스 회계장부 조작 사건입니다.
이 삼성 바이오로직스 회계장부 조작 사건은 이것도 결국은 이재용의 경영승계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 이재용에게 삼성그룹 전체를 지배하기, 만들기 위해서 삼성전자를 장악해야 하는데 이재용은 삼성전자 지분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주식을 사 점 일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 삼성전자를 지배하기 위해서 결국은 삼성물산을 갖다가 제일모직과 함께 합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재용은 삼성물산의 주식이 없었어요. 그럼 뭐, 어디에 그럼 있습니까? 제일모직에 안 왔어요. 그 삼성일가가 제일모직의 주식 전체가 한 사십이 퍼센트 정도였었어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편법으로 사용해서 누가 봐도 삼성물산의 큰 회사들의 덩치가 크고 잘 알잖아요. 근데 더 작은 덩치가 작은 제일모직이 합병을 한 겁니다. 예. 그래서 나중에 그 합병하는 과정에서 이 제일모직, 작은 덩치의 제일모직의 자회사로 있던 삼성바이오로직스를 갖다가 더 높게 아주 최대한 평가를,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불법을 저지르는데 그것이 바로 이 분식회계 사건입니다.
응?
예.
지금
그래서 결국은 이 문제들이 지금 현재 사실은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과 다 관련이 됩니다.
일곱 시 반.
왜? 이거 불법을 저질러서 이 불법을 자기가 면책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죄에 벗어나기 위해서 로비를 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뇌물 주고, 예, 그렇게 한 겁니다. 예, 결국 삼성은 지난 팔십 여 년 동안 이씨 일가가 삼성을 지배하기 위해서 특히 이재용을 총수로 성장시키기 위해서 헌법을 유린하고 정권에 아부하고 뇌물 주고 권력자의 힘으로 특혜를 누리고 상습적으로 탈세와 횡령을 하고 상속세와 증여세를 포탈하고 자본으로 노조를, 노조를 파괴하는 반사회 반인륜적인 행위를 해왔던 겁니다. 이런 삼성 가만히 두면 되겠습니까? 다 함께 삼성 이재용이 들어가고 큰 소리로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뒤에 단어를 두 번 따라해 주십시오. 부패, 불법, 편법으로 만든 삼성 재산을 전부 환수하라! 삼성의 이씨 일가는 모두 경영 일선에서 물러나라!
실질적인 삼성 총수 이재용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감사합니다.